안녕하세요. 구담입니다. 그룹 방탄소년단 BTS 슈가가 팔월 육일 오후 술을 마신 채 좌석이 있는 전동 킥보드를 타고 가다 적발되자 다음날 사과했습니다. 슈가는 팬 커뮤니티 위버스를 통해 여러분께 실망스러운 일로 찾아뵙게 되어 매우 무겁고 죄송한 마음이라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피해를 입으신 분 또는 파손된 시설은 없었지만 변명의 여지가 없는 제 책임이기에 모든 분께 머리 숙여 사과의 말씀을 드린다라고 사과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사회복무요원인 슈가는 전날 용산구 일대에서 술을 마신 뒤 좌석이 달린 전동 킥보드를 타다가 넘어진 채로 경찰에 발견되어 음주운전 혐의로 입건되었습니다. 슈가는 어젯밤 식사 자리에서 술을 마신 후 전동 킥보드를 타고 귀가했다라면서 가까운 거리라는 안이한 생각과 음주운전 상태에서는 전동 킥보드 이용이 불가하다는 점을 미처 인지하지 못하고 도로 교통법규를 위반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집 앞 정문에서 전동 킥보드를 세우는 과정에서 혼자 넘어지게 됐고 주변에 경찰관이 계셔서 음주 측정한 결과 면허 취소 처분과 범칙금이 부과됐다고 덧붙였습니다. 슈가는 부주의하고 잘못된 저의 행동에 상처 입으신 모든 분께 사과드리며 앞으로는 이러한 일이 없도록 더욱 행동에 주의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슈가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부터 사회복무요원으로 근무하며 병역 의무를 이행하고 있습니다. 소집 해제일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입니다. 김호중 음주운전 사고가 잊혀지기도 전에 BTS 슈가가 음주운전으로 적발되었습니다. 끊이지 않는 연예인들의 음주운전은 어떻게 해야 근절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음주운전으로 적발되는 사람은 음주운전이 한 번 또는 첫 번인데 걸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거의 상습적입니다. 그리고 식사와 함께 반주로 술을 마시면 입에서 술 냄새가 날 정도는 아닙니다. 음주운전 후 구차한 변명을 늘어놓는 연예인을 보지 않게 되는 날이 오길 바랄 뿐입니다. 이번 영상 어떠셨습니까? 도움이 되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